안녕 여러분, 고스템입니다. 갑작스럽게 공개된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쓰리 영상에 굉장히 당황하셨죠 여러분? 그런데 이번 챕터 쓰리를 보고 이 게임이 앞으로 더 어두워지겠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그래서 몇 가지 분석해보고 싶은 부분들이 있어서 영상으로 만들어봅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트레일러 시작 부분에 챕터 원 허기워기, 챕터 투 마미롱 레그를 보여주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 빌런으로 예측할 수 있도록 브론을 비춰주면서 시작합니다. 챕터 투에서 아쉽게도 거대한 인형으로만 만날 수 있었던 우리의 브론이 드디어 챕터 쓰리에서 주인공이 될 것 같은데요. 저번 챕터 투 때 브론의 cardboard에서도 자신의 무서움을 강조했을 때 혹시 다음 빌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개발사에서 이렇게 힌트를 줬네요. 근데 또 캐릭터를 자주 교체하는 이 게임 회사 특징상 아직 완벽하게 믿을 수는 없겠습니다. 챕터 쓰리 티저에서 마치 단상에 올라가 발표하는 것처럼 한 남자가 회사의 고아들에 대해서 연설을 합니다.
There is nothing more gratifying to my soul than being the reason for a child's smile, to be the spark that ignites all their hopes and dreams.
목소리는 아마도 엘리엇 러드윅으로 추측이 되는데요.
We owe everything to these children.
우리 모두 알듯이 러드윅은 플레이타임사를 창시한 목적은 그저 어린이들에게 행복과 기쁨을 주기 위해 장난감을 만들기 시작했지만 그가 죽고 나서 다른 직원들의 잘못된 윤리로 회사의 의미는 꼬여지기 시작합니다.
This company and its toys are nothing without them. That is why it is with enormous pleasure that I
그리고 영상에서도 마치 그것을 보여주듯이 아이들의 웃음이 비명소리로 바뀌기 시작했죠. 이 방독면을 보고 게임이 점점 더 어두운 면으로 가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러드윅은 아이들의 웃음만 보면서 회사의 길을 넓히겠다고 했지만 이 방독면은 어린이들의 웃음을 상상할 수가 없게 만드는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비윤리적인 실험을 강행했던 회사의 과학자들은 아마도 이 방독면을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하는 장난감들을 대비해 만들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마미롱레그만 보아도 직원들을 적대시했고 또 실험체 천육십 또한 폭력성이 강했기 때문에 그들을 강제로 쓰러뜨리기 위함으로 가스 노출을 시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또 많은 고아들을 한꺼번에 실험하기 위해 일부러 치명적인 가스를 내보내 아이들을 쓰러뜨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게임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삼이라는 숫자에 강조를 한 것으로 보아 내년 삼월쯤을 예상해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또 이번 연도 말쯤에 또 다른 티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네요. 다음 주에 챕터 투 모바일이 발매 예정으로 되어 있는 데다 챕터 쓰리 티저 영상까지 나온 걸 보니 개발에 힘을 가하고 있는 것 같아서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